와, 최, 최근에는 여기 얼굴 인식을 하래요. 반갑습니다. 청춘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는데 트럼프는 우리나라와 큰 인연이 있는 사람이죠. 제가 있는 이곳은 트럼프가 직접 아파트 건설에 참여한 대우트럼프월드 수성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트럼프가 뉴욕 최고급 주상복합 건물인 맨하탄 트럼프 월드타워를 지을 때 대우건설이 공사를 설계, 공정, 구매 관리 등 총괄을 맡았어요. 그리고 이를 인연으로 해서 대우건설은 한국에도 트럼프 월드 같은 주상복합 아파트를 짓기로 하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서울, 부산, 대구 등 일곱 곳에 트럼프 월드를 분양하기로 합니다. 이십오 년 전 그 시절에는 대구가 전국 삼 위였던 그런 지역이었죠. 잘 나갔던. 트럼프는 천구백구십팔 년, 구십구 년 한국을 방문해서 모델하우스 개관식하고 기자 간담회도 참석을 했고요. 브랜드 사용료와 자문료 등으로 약 칠백만 달러를 받아갔다고 합니다. 그중 하나인 대우 트럼프 월드 수성을 함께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우 트럼프 월드 수성이 여섯 개 동 구백육십칠 세대로 이루어진 주상복합으로 이게 상당히 부자 아파트죠. 지금 또 넓은 평수를 자랑하고 있고 최우수 단지에 선정될 정도로 아파트가 지금 또 여전히 사람들이 살기 좋은 아파트입니다. 또 여기 구조가 재밌는 게 외부 쪽에는 지하철 삼 호선 지나가고요. 그리고 도로가 놓여져 있죠. 근데 안쪽에도 길이 있어요. 그래서 안쪽 같은 경우에도 상업적인 활동이 가능할 수가 있게 뭐 가게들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안쪽에도 도로가 있어가지고 어, 차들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게. 그러니까 최근에 주상복합을 보게 되면은 일 층 전체 다가 상가잖아요. 그리고 이 층하고 일 층하고 연결되어 있지만은 하나의 복도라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는 외부로 만들어 놨어요. 지금 아파트를 보시게 되면은 위에가 하늘이 보일 정도 다 뚫려 있죠. 어, 그러면은 저기 동하고 동 사이의 연결은 어떻게 되는데 여기 보이시죠? 가운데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는 다리라고 해야 될까요? 요런 게 있어가지고 이걸로 동과 동 사이를 연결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옛날 아파트를 상당히 좋아하는 게 이런 거예요. 최근 아파트들 보면은 전부 다 좀 획일화됐고 어떻게든 평면을 좀 더 잘 뽑아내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면은 옛날 아파트들은 그 나름의 그런 맛이 있거든요.
네, 그래서 제가 옛날 아파트를 많이 좋아하는 이유입니다. 제가 안쪽으로 안 들어가고 그 옛날 특유의 그 부자 아파트를 보게 되면 이런 느낌 있잖아요. 가운데 그 로비에 이렇게 경비 인포메이션이 있고 양쪽으로 동호수가 나뉘어지면서 이쪽에도 문이 있고 또 반대쪽에도 문이 있는. 와, 최, 최근에는 여기 얼굴 인식을 하래요. 상당히 좋아졌죠. 저 얼굴 인식하라는 아파트는 여기가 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 아파트가 진짜 너무 좋은 게 뭐냐 하면은 어, 주상복합이라는 특징 때문에 정원이 없기는 해요. 근데 바깥으로 잠깐만 걸어가면은 뭐 천이 있어가지고 충분히 자연을 느낄 수가 있고, 또 아파트 내부이면서 외부 같은 도로와 함께 이렇게 가로수들이 틈틈이 꼽혀져 있죠. 그러니까 여기가 시간이 흘러가는 게 눈에 다 보이는 거예요. 보시면은 내려와 가지고 밖에 나갈 필요 없이 안쪽에 이렇게 상가들이 빼곡하게 다 있어요. 저도 이거 나가다 보니까 상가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여기를 찍었는데, 최근에 그런 아파트들보다 매력이 참 있는 것 같습니다. 옛날에 트럼프가 그렇게 신경 썼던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뒤쪽 편이에요. 예전에는 좀 상업시설들이 많아가지고 좀 번화한 그런 거리였다면은 어, 오른쪽이 지금 트럼프 월드고 왼쪽 여기가 어, 수성 레이크 푸르지오입니다. 또 지금 저기 보이는 게 지금 에스케이뷰, 뭐 오래된 구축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최근에 넓은 평수로 해서 여전히 인기가 좋은 아파트고, 바로 옆에 여기 신축도 호반이죠. 호반건설이 들어오면서 아파트가 또 새롭게 들어서면서 어, 정말 예쁜 주거지가 됐잖아요. 지금 요거 재밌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양쪽에 아파트가 있고 가운데 차들이 지나다닐 수 있는 도로가 형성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 도로를 통해서 지금 차들도 막 주차가 많이 되어 있고 사람들도 많이 다닐 거잖아요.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앞서 우리 트럼프 월드 봤었죠. 그 가운데 그 도로, 거기도 자동차들이 다니고 유동인구가 많을 수밖에 없는 지역이 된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정말 잘 생각했는 게 바로 트럼프 월드인 겁니다. 아, 정말 옛날 이십오 년 전에 지었는데 이런 거 다 생각해서 아파트를 지었다는 것부터 정말 잘 지었죠. 똑똑하게, 스마트하게. 네, 이십오 년 전에 지어졌지만은 여전히 매력적이고 사람들이 살기 좋은 아파트, 네, 트럼프 월드 수성이었습니다. 어, 과거에 비해서 주변 환경도 많이 좋아졌어요. 교통편도 많이 좋아졌고, 뭐 건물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감가상각이 일어나고 가격이 떨어졌는 거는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은 그래도 전국적으로 또 대구에서 살기 좋은 아파트인 거는 분명합니다. 네, 대구 수성구 관련해서 매물 접수 다 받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청춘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